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기뻐하며 사십시다. 저는 오늘 인생의 풍랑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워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배나 비행기로 여행을 하는 사람은 누구나 풍랑이나 악천후를 두려워합니다. 저는 비행기 여행 도중 악천후를 만나 몇 시간씩 고통을 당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요즘은 여행하기 전에 먼저 좋은 기상을 주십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풍랑이나 악천후는 자연현상뿐 아니라 인생에도 수없이 나타납니다. 인간은 누구나가 풍파 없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삶은 언제나 고요하고 평탄치만은 않습니다. 인간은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리고 생활 범사에서 풍랑의 회오리 바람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생의 풍랑이 일 때 그것을 잘 대처하지 못한 사람은 곧 사나운 물결 속에 침몰하고 말지만 잘 대처하는 사람은 더욱 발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에 큰 풍랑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먼저 인생의 풍랑은 예고 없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피곤하여 주무시는데 난데없이 광풍이 몰려와 거센 풍랑을 일으켰습니다. 갑자기 배는 크게 요동했습니다. 제자들은 어찌하든지 자신들의 힘으로 해보겠다고 갖은 애를 썼으나 불가항력이었습니다. 급기야 그들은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하며 주무시는 주님을 깨웠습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바람과 풍랑이 일시에 그쳐 호수는 잔잔해지고 다시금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제자들은 자연을 다스리며 자신들을 죽음에서 구하신 예수님의 권능을 보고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다의 풍랑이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평안하다고 생각할 때 찾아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릴리 호수의 풍랑은 예수님이 주무실 만큼 고요한 중에 찾아들었습니다. 인생의 풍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서도 풍랑의 회오리 바람은 갑자기 찾아듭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나태하고 안일한 자세에서 벗어나 늘 깨어 근신하며 주님을 굳게 믿는 강한 신앙을 지녀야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갑자기 닥친 풍랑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고 나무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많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시련의 큰 풍랑을 만나자 전혀 주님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시련의 풍랑을 만났을 때 전전긍긍하다가 절망의 바다에 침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믿음을 온전히 주님께 두지 못한 때문입니다.
어느 때나 믿음을 온전히 예수님께 두는 성도는 어떤 엄청난 시험이 엄습한다 하더라도 결코 절망하거나 낙심하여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만을 예배함으로 어느 때 인생의 풍랑이 다가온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승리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많은 풍랑의 배후에는 마귀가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잔잔케 하신 후 육지에 오르셨습니다. 그런데 그곳 도시에는 귀신에 억눌려 인생의 커다란 풍랑을 겪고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사는 자였는데 옷도 입지 않은 채 거리에 돌아다니곤 했습니다. 그는 엄청난 수의 군대 귀신에 사로잡혀 인간의 정상적인 기능을 상실하고 광기를 부리며 홀로 떠돌아다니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귀신은 사람의 배후에 숨어 커다란 풍랑을 일으켜 혼란시키고 삶을 파탄에 이르게 합니다. 이러한 귀신의 역사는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국가적으로 풍파를 일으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귀신의 역사는 끝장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미치광이 속에 든 귀신을 명하여 쫓아내시고 그를 온전케 하셨습니다. 한 인간의 삶 속에 엄습했던 인간의 풍랑을 잔잔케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인생사의 크고 작은 풍랑을 조종하는 마귀의 역사를 멸하시고 사람을 살리시며 더욱더 풍성한 삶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가 우리에게 가져다 준 죄책과 삶의 무기력 그리고 질병과 저주, 사망과 영벌의 길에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윤리나 도덕 혹은 철학의 교훈을 제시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귀에게 사로잡혀 고통받고 절망 가운데 처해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케 되는 축복을 인간에게 주시고 모든 흑암의 세력에서 인간을 개방시켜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만을 굳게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바다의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무덤 가운데 사는 광인의 미친 바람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닥친 문제의 풍랑도 잔잔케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결코 마귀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이름에는 엄청난 권세가 있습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의 이름 앞에서는 두려워 떨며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권세를 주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굳게 믿고 예수 이름의 권세로 악한 귀신들을 쫓아내야 하겠습니다. 또한 성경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악한 원수 마귀를 대적하고 기도와 찬양을 통해 대적할 때 원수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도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 안의 쓰레기는 치우려고 하면서도 마음속에 든 더러운 쓰레기인 귀신의 역사에는 무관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귀신을 담대히 대적하고 쫓아낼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으며 평안한 가운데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사람들은 풍랑의 원인이 사회 구조적 악이나 환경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있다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삶에 몰아치는 수많은 풍랑의 배후에는 귀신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원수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님의 권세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고 인생의 풍랑을 잔잔케 함으로 날마다 평강과 기쁨 가운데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개인 개인 마음속에 가져오는 풍랑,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가져오는 큰 풍랑, 이 모든 풍랑을 배후에서 조종하는 원수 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다 묶어버려 주시옵시고, 마귀의 역사에서 해방을 허락하여 주시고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